아래 블록에 이차 함수가 있어요. 에프엑스를 내가 x제곱이라 하고 영이라고 하는 데서부터 시작을 해서 내가 여기서 일까지의 요 밑에 넓이를 구하고 싶은 거야. 직사각형을 이용해서 얘를 조금 근사값을 구하고 싶어. 일정하게 요 세로로 선을 쭉 그어서 요 밑변의 길이를 같게 만든 직사각형을 만들어. 그래서 방법이 이렇게 바깥쪽으로 나가게 할 수도 있고, 바깥쪽으로. 그러면 계속 바깥쪽 나가야 돼. 땅, 땅, 땅 해서 마지막도 바깥쪽에서 나갈 거야. 그럼 이렇게 일정한 규칙으로 자른, 즉 폭이 일정한 n개로 자를 거야. 한 변의 길이가 전체가 일과 영이니까 빼면 요건데 n개를 나눴으니 n분의 일이 되겠지. n개로 자른 거야. 실제 넓이보다 크겠지. 바깥쪽으로 튀어나갔으니까. 이렇게 하는 방법이 있고, 또는 두 번째 방법은 안쪽에 넣을 수도 있어. 나중에 극한을 취하면 똑같아져. 자, 얘가 영부터 갈 건데요. 처음에는 안쪽에는 여기 선분이 있을 거야. 요게 안쪽으로 들어갈 거야. 이렇게 될 거야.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갈 거야. 처음에 바닥에 있다가 안쪽으로 들어갔죠? 그래서 땡땡땡 해서 이렇게 했는데 이렇게 가서 이렇게 했어. 그래서 마지막에 여기서 바깥쪽이 아니고 요 바로 앞에 거에서 꺾어서 이렇게 안쪽으로 넣을 거라고. 이렇게 하면 작아지겠지. 밑변의 길이는 같지만 높이가 작아진다고. 얘는 클 것이고 얘는 작을 것이야. 그 예전에 이 중간점 요 곡선에 있으니까 평균으로 계산할 수 있었다고. 정확하게는 모르지만 평균 계산하면 되잖아. 밑변의 길이가 일정하게. 평균이 의미가 있는 게 정확하게 몰라도 대략적으로 요 중간쯤 있을 거라고. 이걸 잘라서 봐봐. 자, 대략적으로 잘라서 보면 요 안쪽으로 할 때하고 안쪽 할 때하고 바깥쪽이면 이렇게 생기겠지. 바깥쪽 이렇게 생겼지. 중간에 평균 때리는 것은 이렇게 대각선 긋는 이야기야. 대각선. 근데 곡선인데 대각선이라 할지라도 비슷하잖아. 그나마 근사값이지. 평균이니까. 그럼 대략 요만큼 추가로 될 거야. 대각선 삼각형만큼. 직사각형의 반만큼 추가되니까 그래도 곡선은 아니지만 거의 비슷하지. 그래서 이걸 두 개 구해서 평균하면 거의 비슷하게 나온다고. 이걸 근사값이라 하잖아. 근사값의 평균, 큰 거랑 작은 거의 중간쯤이 실제 값에 가깝다라고 했지. 얘는 수학자들이 그걸 좀 더 정확하게 계산하게 됐다고.
이유는 극한을 등장하면서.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 이걸 limit 취해봐. 자, limit n이 무한대가, 이 말은 n개 잘랐던 걸 n이 무한대니까 무한번 자르겠지. 그러면 이 무한번 자를 때 요 밑에 n분의 일이 어디로 갑니까? 그러니까 영으로 하겠지. 즉 무한소잖아. 영 플러스. 뭔가 조그맣게 있어. 영 점 영영영영영영영일. 근데 멀리서 보면 점처럼 보이겠지. 그럼 결국 이 직사각형 뭘로 바뀌어? 이렇게 하면 선분처럼 보이겠지. 원래는 이렇게 됐어. 원래는 잘랐을 때 아주 미세하게 잘랐기 때문에 이게 이게 붙어버리겠지. 이게 원래는 밑변이었단 말이지. 근데 밑변이 점으로 바뀌니까. 그러니까 원래 여기서 내가 밖으로 뺐잖아. 밖으로 빼자면 이 점에서 딱 내리겠지. 그러니까 이 점에서 내린 게 있고 내린 게 있고 내린 게 있고 무한번 자르니까 그 사이사이에 다 선분으로 바뀌겠지. 무한번 잘랐으니까. 그럼 이 무한번 자른 선분의 길이의 합이 뭐가 되냐면 이 넓이가 된다는 거지. 이게 개념이야. 그래서 이제 극한이 쓰이는 이유를 알겠죠. 이게 무한번 잘랐다. 사람이 자를 수는 없지만 무한번 계산이 가정해서 수학적으로 계산이 가능해지는 거야. 그러니까 이 극한이라는 걸 등장하면서 무한번 자르는 게 가능해진 거야. 계산이. 실제로 자른다가 아니고 무한번 자른 거로 가정해서 계산을 할 수 있게 된 거야. 굳이 얘 구하고 얘를 구하지 나눌 필요가 없어진 거지. 요 직사각형들의 합을 구하면 거지. 넓이에 합을 구하면 굳이 이 넓이, 이 넓이의 평균을 구할 필요가 없지. 그러니까 이 직사각형 n등분한 걸 무한번 보내서 촘촘하게 잘라서 선분 길이 합으로 바뀐 거고. 이 극한을 취하면 이 선분이 뭐 y값이잖아. 이 식 에프엑스, x가 뭔지 영부터 일까지 해서 선분들이 합이 되겠지. 이 선분들이 사실상 x축보다 위에 있잖아. 그래서 이 y값들의 합으로 증명을 할 수 있다고. 즉 일단은 가정하기를 양수니까 길이를 위로 잡았지. y가 양수를 잡은 거야. 그럼 양수니까 y값들의 합이 직사각형 넓이가 된 거지. 양수가 되면 음수는 마이너스 일만 곱하면 되기 때문에 부호만 바꾸면 되기 때문에 계산이 편해지지. 그러니까 직사각형의 극한이 선분이다 이런 얘기야. 직사각형의 무한번 자른 극한이 선분 길이. 다시 넓이의 극한이 선분 길이가 되는 거지. 이게 개념. 선분도 쌓아가서 옆으로 차곡차곡 쌓아가 막대기 y값, 즉 막대기를 하자 내가 젓가락, 나무젓가락을 계속 쌓아가. 그럼 이 젓가락이 처음엔 선분이었는데 합치니까 도형이 되지. 직사각형인 도형이 되겠지. 선분이 일정하다면 선분이 일정해. 막대기가 일정해. 촘촘하게 싹 이게 막대기를 우리가 젓가락을 막 해. 그러면 선분이 뭐가 돼? 직사각형으로 쌓여서 일정해지겠지. 이게 십이야. 그럼 내가 계속 쌓아서 얘가 이십이 돼. 원래 선분이었지만 막 무슨 연필로 우리가 흑연으로 막 해봐. 엄청나게 두꺼워지겠지. 쌓아서 두께가 된다고. 그 높이가 된다고. 그 개념이야. 점들이 이어지면 뭐다? 선분 되겠지. 점처럼 보이는데 쌓으니까 선분으로 보이잖아.